아, 쉽지 않다. 잠깐만요. 신길전에서 다시 한번 도전. 아, 재밌다. 오랜만에 하니까 엔터더건전. 아, 엑시트 더 건전이죠. 아, 이게 맞네. 아, 어렵다. 돈 없으니까 바로 던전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어차피 살 수 있는 게 없어요. 이게 뭘까? 유도탄 같은 건가? 아, 대박. 유도탄 같은 건가? 뭘까요? 저 패시브 아이템일 거예요, 아마. 총 쏠 때 집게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으로 방아쇠 당기잖아요. 아마 그거 관련된 아이템으로 알고 있고요. 발사속도 빨라진다고 하니까. 와, 아까 근데 밑에 가시 있던 맵 진짜 어렵다. 끝? 이 게임 모델링을 너무 잘했어요. 언제 또 동료가 나올지 모르니까 요거는 일단은 들고 다닐게요. 언제 또 탈출시켜줘야 될 수, 나올지 모르니까.
우와, 어렵다. 할만한데 또 어려워요, 이게. 은근. 오, 다행이다. 끝? 보스야 또? 와, 쟤랑 일자로 서 있으면 안 되는구나. 와, 정신이 하나도 없네. 아, 안 돼. 안 돼. 죽였다. 아, 좀 쉬운 보스라고 생각을 했는데 쉽지 않아요. 이건 뭘까? 아, 응급도구. 이거 약간 순간 회복하는 아이템인가봐요. 근데 액티브 아이템? 액티브 아이템을 지금 내가 쓸 수가 있나? 액티브 아이템은 맵에 안 나와 있는데 화면에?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재밌다. 와, 쟤는 뭐야? 와, 대박.
끝이야? 와, 무섭다. 이상하게 생긴 애들도 많이 나오네요. 와, 스나이퍼. 끝? 아, 맵이 작다. 봤는데, 반응을 못했다. 뭘까요? 유리구 원석인가? 아, 진짜 재밌다. 오랜만에 하니까. 엑시트더건전 안 해보신 분 계시면 진짜 강추합니다. 아이템 상자가 항상 나오는 게 아니군요. 옛날하고 조금 바뀐 부분도 분명 있는 것 같아요. 돈 많이 벌었다. 뭐 하나 살까? 벌집, 총야금. 이게 총탄수 늘리는 건가 그럴 건데. 응? 그냥 알이 탄약이 하나 더 나가는 것 같은데? 아, 12명을 해금시킬 수 있구나. 가끔은 풀어주면 안 되는 애들이 있나? 열쇠도 신중하게 써야 되겠다. 만났다고 무조건 쓰면 안 되나 봐요. 아.
아, 안 돼. 가까이 오지 말라고. 가까이 오지 말라고. 우와, 좋은 아이템이다. 과연? 오. 우와, 총 이거 완전 증오. 이거 완전 산탄총이래요. 헤스페라가 죽은 후 그녀가 사용하던 산탄총에. 이거 엄청 좋은 총 같은데? 응? 돈 또 살짝 모였는데? 벌집. 벌집은 뭘까요? 약간 방어막 같은 느낌인 것 같죠? 다음 맵으로 가볼게요. 응? 이제 보스다. 메두사. 옛날에 나왔던 앤데 이거 2단계인가 보스일 건데. 이거 써볼까? 와. 아, 맞았다. 저 아이템 먹으려다가. 와, 무서워. 와. 한 대 맞았나요? 아, 너무 다행이다. 풀피 됐다. 아, 너무 다행이다. 뭘까? 자석? 아이템을, 이제 아이템하고 돈 굳이 가서 안 먹어도 되나봐요. 다행이다. 갈 수 있는 돈도 없고 하니까 바로 넘어갈게요. 아, 이런 맵도 있구나. 우와. 오, 아이디어 좋다. 계속 위로만 올라가다가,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했네요.
우와! 어, 나 어디 갔어? 아, 떨어졌구나. 헐. 아, 떨어져 버렸구나, 바닥으로. 아, 한약도 괜찮아. 요런 거 하나 사면 좋을 것 같은데. 그쵸? 일단은 맵에 들어가 볼게요. 와, 여긴 진짜 넓다, 맵이. 유도탄인가 보다. 오, 안 돼. 끝? 아, 와. 우와. 맵이, 아, 버섯도 있네. 아, 그치. 버섯이 없을 리가 없지. 끝? 오. 이건 뭘까? 아, 총이군요. 저렇게 옆으로 누운 건 대부분 총인가 보다. 샷건 같이 생겼다. 샷건일 것 같아. 와, 이거 총 세다. 헐, 나한테 터졌어?
끝? 아, 무섭다. 아까 130원 정도 하던 것 같은데? 아, 올랐나, 가격이? 아닌가? 일단은 갔다 올게요. 한 번 더 상점 들릴 수 있을 거예요. 아닌가? 상점 못 들리나 보다. 와. 와, 떨어질 뻔했다. 구르는 것도 신경 써야 되겠다. 저 구르는 것도 신경을 써야 되겠어요. 낙하 지점이 만약에 밑에면 그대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응, 촉수다. 보스인가 보다. 하이 프리스트래요. 와. 아, 안 돼. 아, 자꾸 이런 거에 의존하면 안 되는데. 아, 안 돼. 아, 안 돼. 떨어졌다. 이런. 와, 아직도 반피밖에 못 갔어? 와, 미치겠다. 큰일 났다. 나 굴렀는데? 아, 안 돼. 아, 어렵다. 아, 그래도 많이 갔는데 점수 제일 높게 나온 것 같지 않아요?